유탐스는 기업, 재단, 연구소, 학교, 종교단체 등 모든 조직에서 사용 가능한 시스템으로 사용처에서 사용하는 용어 등이 일부 상이한 경우가 있어 이를 정의하는 시스템 환경 설정이 있습니다. 시스템 환경 정보 탭에서는 주로 사용처 기본 정보인 사업자 명칭, 대표자 등을 수정하며 각종 표시 정보 탭에서는 도입처에서 사용하는 용어를 선택 또는 입력하여 변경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학교인 경우 사업부를 캠퍼스로, 부서를 학부로, 팀을 학과로 수정할 수 있으며 선택에 나타나지 않는 경우에는 직접 입력 가능합니다. 사업부 캠퍼스부터 소모품 부품까지는 용어의 수정 영역이며 기준 코드 설정에 있는 코드 숫자는 최대값으로 설정되어 있으므로 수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라벨 요청 정보 탭에 라벨 디자인을 선택할 수 있으나 구체적인 내용은 당사와 협의하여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 시 등록한 비밀번호를 비밀번호 확인란에 입력 후 수정 버튼을 클릭하여 환경 설정 정보를 저장합니다. 로그인 정보는 시스템 사용자를 등록 관리합니다. 로그인 번호는 일반적으로 사원 번호 등으로 입력하고 로그인 명칭을 입력합니다. 조회 기준은 사용자가 로그인할 때 조회할 수 있는 자산 데이터의 범위를 설정합니다. 전체, 사업부, 부서, 팀으로 구분됩니다. 일반 사용자는 보통 3, 팀 조회로 설정합니다. 팀 정보, 로그인 사용자의 소속팀을 설정합니다. 사용 레벨에서 시스템 관리자는 사용 권한에 관계없이 모든 권한을 보유하며 조회 사용자는 사용 권한에 관계없이 조회 권한만 보유, 일반 사용자는 부여된 사용 권한이 있는 메뉴만 사용 가능하며 보통 일반 사용자로 설정합니다. 자산 트리 상단 표시는 자산 상세 일괄 좌측 트리 구조를 1단계만 보여주며 0. 위치 정보, 1. 팀 정보, 2. 품목 정보는 자산 상세 일괄 좌측 트리 구조 초기 탭 설정입니다. No Display를 선택하면 자산 상세 일괄 좌측 트리 구조 내 명칭만 보여주고 코드는 보여주지 않으며 자료 확인을 체크하면 모든 메뉴에서 추가나 수정 작업 후 작업 완료 창이 표시되며 Records per Page는 그리드에 표시되는 레코드 숫자를 정의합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자료를 저장합니다.
사용자의 초기 비밀번호는 0000으로 부여되며 특정 사용자가 비밀번호를 잊은 경우 수정 화면에서 비밀번호 초기화로 0000으로 초기화합니다. 일반 사용자의 권한은 로그인 권한 관리, 좌측 로그인 정보에서 권한을 적용하고자 하는 사용자를 클릭하여 우측에 메뉴별 추가, 수정, 삭제, 조회, 출력을 체크하여 권한을 부여합니다. 팀 정보관리에서 좌측 트리 구조 최상단 폴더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사업부 정보를 등록하실 수 있으며 사업부 정보 선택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부서 정보를 등록하고 사업부 정보를 수정 삭제할 수 있으며 부서 정보 선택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팀 정보를 등록하고 부서 정보를 수정, 삭제할 수 있습니다. 위치 정보 관리에 좌측 트리 구조 상단 지역 구분 탭에서 최상단 폴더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지역 정보를 등록하실 수 있으며 지역 정보 선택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위치 정보를 등록하고 지역 정보를 수정, 삭제할 수 있습니다. 좌측 트리 구조 상단 건물 구분 탭에서도 유사하게 관리 가능합니다. 업체 정보는 생산, 판매처를 등록하실 수 있으며 자산 정보 등록 시 생산, 판매처를 선택 등록 가능합니다. 하지만 등록을 하지 않아도 직접 입력이 가능하므로 많이 사용되는 업체만 등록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각종 코드 관리는 시스템에서 자산 분류, 재원, 용도 등 코드 명칭으로 관리하는 정보를 등록, 수정, 삭제 관리합니다. 좌측의 구분 정보를 클릭한 후 우측 상단 등록 버튼을 클릭, 코드는 자동 순번으로 자동 생성하시거나 직접 입력하셔도 됩니다. 단, 직접 입력하실 경우에는 이후 자동 순번으로 채번하면 코드에 혼선이 발생되므로 더 이상 자동 순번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명칭을 입력 저장하셔서 관리하시면 됩니다. 품목 분류 관리는 자산의 물리적 특성 정보로서 시스템에서 자동으로 생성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필요시 수정, 등록 사용하시면 됩니다. 관리 방법은 팀 정보 관리와 유사하게 작업하시면 됩니다. 작업관리 도움말 메뉴에 게시판 관리에서 정보를 등록하면 초기 로그인 화면 우측 하단에 게시판 탭에서 조회되며 공지사항에서 정보를 등록하면 초기 로그인 화면 우측 하단에 공지사항에서 조회됩니다. 기타 유튜브에서 시스템 소개 및 매뉴얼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5분 안에 기초정보, 환경설정 마스터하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